시작하겠습니다. 자, 팔십오 회 대전기업 문제죠. 자, 첫 번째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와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를 작성을 해라. 무조건 들어가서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일단 들어가셨으면 고민할 필요 없어요. 일 번, 에프 사 번. 상품 매출, 제품 매출 두 건이 있죠. 상품 매출, 제품 매출을 불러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매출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를 보시면 돼요. 자, 상품 매출, 제품 매출 불러갖고 왔는데 부산물 매각 대금이 삼백만 원이 있어요. 불러갖고 와야 되겠죠? 영업의 수익에서 자비, 네, 삼백만 원, 네, 부산물 매각도 불러왔습니다. 매출이 누락됐다든지 뭐 그런 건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죠? 어, 부가세법상 과세표준 내용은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랑 관련돼 있으니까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는 이게 끝난 겁니다. 빠져나와 주시고요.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 들어가셔서 네, 여기서 상품 매출 코드 번호는 십삼억 팔천칠백만 원의 코드 번호 주어졌죠. 어, 팔억 삼천만 원의 코드 번호는 오일오공오공, 네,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어, 영업의 수익, 부산물 매각 대금, 이거 중복 적용이 입력이 안 돼요. 이구이 이공삼 입력이 안 됩니다. 그죠? 네, 그리고 하는 방법은 그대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삼백을 삭제를 하고 여기 삼백을 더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삼백을 여기다 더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이대로 내비두셔도 상관이 없어요. 이대로 내비두셔도 상관이 없고 삼백을 여기에 더해주셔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제품 매출에는 어쨌든 제품 매출에는 어, 직수출이 일억 이천칠백이 있습니다. 그럼 수출란에 일억 이천칠백만 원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입력이 안 되죠. 그럼 여기서 일억 이천칠백을 빼주시면 돼요. 일억 이천칠백을 빼주시면 십이억 육천삼백. 일억 이천칠백을 빼주시면 돼요. 그럼 십이억 육천만 원, 십이억 육천만 원, 일억 이천칠백 스페이스바 엔터 치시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됐죠? 요 작업만 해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탭 넘어가서 봤더니 과세표준 내역이 나와 있고요. 두 번째 탭 넘어가서 봤더니 과세표준과 수익금액의 차이가 지금 육천만 원 차이가 나죠. 기계장치 매각한 게 상품 매출, 제품 매출은 똑같은 거고요. 기계장치 매각이 오천만 원이 있습니다. 오천만 원. 사업상 증여가 네, 천만 원 있고요. 그럼 빨간색 없어졌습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내역은 적법하게 신고하였다. 당사는 매출거래처 제품 팔백만 원, 시가 천만 원을 증여했다. 여기 있잖아요. 네, 사업상 증여 천만 원 여기 있습니다. 다 반영해 준 거죠. 그래서 여기 사업상 증여란에 천만 원 입력을 해준 거예요. 저장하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당사는 전자부품 제조업을 영위하는 사업장이다. 다음 자료를 참고해서 감가상각비 조정 메뉴에서 고정자산 등록을 하고 미상각분 감가상각 조정 명세서를 작성 세무조정을 해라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고정자산 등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자산 등록을 들어가셔서 제일 첫 번째 건물 나와 있죠. 이백이 번의 건물, 코드번호는 백일 번이고요. 자산명은 본사 사옥입니다. 취득연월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기초가액은 육억 원이고요. 전기말 상각누계액은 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 내용연수는 삼십 년이에요. 내용연수는 삼십 년. 본사니까 팔백 번대가 되는 거죠. 네. 건물에 대한 것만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에 대한 거. 여기 봤더니 변화가 있어요. 네. 육 점 일오억, 육억 천오백만 원 돼 있죠. 이게 뭔가 봤더니 여기 본사 사옥에 엘리베이터 설치를 위해서 천오백만 원 지출한 게 있습니다. 당기 중 지출한 게 천오백만 원. 자본적 지출로 처리가 돼 있잖아요. 네. 여기 이거는 뭐냐면 이 단기 자본적 지출은 즉시 상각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수선비로 분개했을 때는 여기다 입력하는 거고요. 지금 이 분개는 천오백만 원을 자본적 지출로 제대로 처리했잖아요. 건물로 다 분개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엘리베이터 설치하고 건물로 분개를 했으면 여기다 입력하고 수선비로 분개했으면 여기다 입력하는 겁니다. 여기다 입력하는 거예요. 즉시 상각분은 여기다 입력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자본적 지출을 건물 맞게 분개하면 여기입니다. 근데 수선비 잘못 분개하면 여기다 입력해라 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건물에 대한 전기 부족액은 다음과 같이 수정 분개하였다라고 나와 있어요. 전기 오류 수정 손실 천만 원, 이경음 나와 있죠. 자, 이거는 무조건 손금 산입을 해줘야 돼요. 제가 메모를 여기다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감가상각비란 말이에요. 감가상각비. 그래서 손금 산입, 전기 오류 수정 손실 천만 원이고요. 소득 처분은 뭘로 해주셔야 되냐면 기타로 소득 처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소득 처분은 기타로 소득 처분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본사 건물에 대한 어, 전기 오류 수정 손실분 있잖아요. 네, 이거 기타로 소득 처분해 주셔야 됩니다. 아, 단기 감가상각비 얼마 있나 볼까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전기 말에 천만 원이 있었고요. 단기 말에 오천만 원 있어요. 단기 말에 오천만 원. 그럼 얼마 늘어났습니까? 사천만 원 늘어났죠? 사천만 원 늘어났어요. 사천만 원. 그러면 사용자 수정 찍어서 사천만 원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천만 원으로 수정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천만 원이었었는데 올해 감가상각액이 오천만 원으로 늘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얼마 늘어났습니까? 사천만 원 늘어났죠. 그러니까 사천만 원을 더해주시, 여기, 어, 단기 감가상각비는 얼마가 되느냐면 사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물 끝났고요. 기계장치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장치 이백육 번, 백이 번이고요. 밀링입니다. 밀링. 취득연월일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 날짜고요. 정률법이에요. 요번 연도에 취득했으니까 당기 취득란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삼천만 원. 당기 취득가 삼천만 원 들어가시면 되고요. 내용연수가 사-, 짧은 이유가 뭐냐면 중고자산을 취득한 거기 때문에 짧은 거죠. 중고자산, 기계장치니까 오백 번대 제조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기계장치에 대한 거는 나머지 내용은 없어요. 어, 구백사십팔만 원이 한도액인데 얼마 했습니까? 천만 원 했다고 여기 나와 있죠. 천만 원 했습니다. 천만 원. 사용자 수정 찍어서 천만 원에 오백 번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빠져나오셔서 미상각자산 감가상각조정 명세서 들어가시면 돼요. 미상각자산 감가상각조정 명세서 들어가셔서 불러오기 한번 해주시면은 밀링은 오십이만 원, 그쵸? 밀링은 오십이만 원 나와 있고요. 건물은 천구백구만 원 이렇게, 어, 자동으로 계산이 돼 있어요. 여기서는 아무것도 할 거 없어요. 조정 등록 찍어서 얘부터 해줘야 됩니다. 손금산입부터. 직접 입력 찍어주신 다음에 전기오류 수정 손실이에요. 금액은 천만 원, 소득처분은 기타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건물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직접 해제하시고 건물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천구백구만 원, 그 다음에 기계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 오십이만 원 유보 발생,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삼 번. 당사의 세금과 공과 금액 계정별 원장을 조회를 해서 세금과 공과 명세서를 작성을 하고 관련된 세무조정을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을 해라. 세무조정은 각 건별로 행하는 것으로 한다. 아래 항목 중 다른 세무조정 명세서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조정명세서에서 정상 처리됐다고 가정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세금과 공과 조정명세서 들어가셔서 불러오기 해주시면 된다라고 그랬죠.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손금불산입만 표시하신 다음에, 손금불산입만 표시하신 다음에 일 번 눌러주시면 돼요. 산재보험료 인정이 됩니다. 국민연금도 인정이 되는 거고요. 가산세는 인정이 안 되죠. 환경개선부담금 인정이 되고요. 대표이사 개인적인 거 손금불산입이에요. 토지에 대한 것도 손금불산입, 주차위반과태료 손금불산입. 여러분, 연체료는 인정이 돼요. 가산금 인정이 안 되는 거고요. 연체료는 인정이 되는 겁니다. 가산금은 의무를 제때 이행하지 않았을 때 내는 게 가산금. 연체료는 의무는 이행을 했는데 돈이 없어서 늦게 냈을 때가 연체료. 연체료는 인정이 돼요. 대주주 개인적인 거 손금불산입. 접대, 어, 적십자회비는 당연히 인정이 되는 거고요.
자, 조정 등록 찍어주셔서 건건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입력 눌러주시고요. 부가가치세, 부가가치세 신고 불성실 가산세예요. 금액은 삼십만 원, 기타 사회유출입니다. 삼십만 원, 기타 사회유출. 그 다음 대표이사, 개인적인 거죠? 대표이사 주택 종합, 네, 부동산세 삼백만 원, 상여입니다. 상여. 사 번에 상여가 되는 거고요. 토지에 대한, 토지에 대한 개발 부담금 백만 원. 토지는 뭐죠? 유보발생으로 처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유보발생. 주차위반 과태료. 이것도 그냥 있긴 있는데 그냥 입력할게요. 주차위반 과태료. 주차위반 과태료 오십만 원. 기타 사회유출입니다. 기타 사회유출. 그리고 대주주, 대주주 주식 양도분에 대한 증권거래세입니다. 십만 원. 대주주 관련된 거니까 배당이죠. 삼 번에 배당으로 소득 처분해 주시면 되고요. 네, 다 입력했습니다. 빠져나오시면 돼요. 사 번. 다음의 자료를 이용해서 기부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을 하고 관련된 세무조정사항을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을 해라. 세무조정 시 반드시 소득 처분할 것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기부금 조정 명세서 들어가셔서 일단 불러오기 할게요. 일단 불러오기 해야 되겠죠? 불러오기 해서 이재민은 법정이고요. 불우이웃돕기 성금은 지정이고요. 마을 발전기부는 기타 기부금이에요. 기타 기부금. 그리고 읽어볼게요, 이제. 어, 기부금 내용은 다음과 같다. 법정, 지정, 비지정. 그죠? 다 나와 있습니다. 아무리 읽어봐도 어음기부금은 없어요. 그러면은 조정등록 찍어서, 조정등록 찍어서 기타 기부금이에요. 기타 기부금 금액은 오백만 원, 기타 사회출이고요. 자, 첫 번째 불러오기 해서 법정, 지정, 기타 갈랐죠. 두 번째 조정등록 했고요. 세 번째 수정 버튼 눌러서 당기순이익 입력해 주시면 돼요. 당기순이익은 여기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이오육 오이공이에요. 그쵸? 당기순이익은 이오육 오이공 공공공. 당기순이익이 여기 있는 걸로 다 해줘야 되겠네. 그죠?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무시한다고 그랬으니까 결산서상 당기순이익은 이억 오천만 원. 결산서상 당기순이익은 네, 이억 오천만 원 나와 있죠? 네, 이억 오천만 원. 입금산입은 일억 이천오백에 조금 전에 손금부 산입한 거 이거 오백만 원 있잖아요. 오백만 원 더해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기부금 관련 세무조정사항을 제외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라고 나와 있으니까는 일억 이천오백에 오백만 원 더해서 일억 삼천만 원. 일억 삼천만 원. 손금 산입은 오천오백만 원 나와 있어요. 오천오백. 네. 첫 번째 탭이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첫 번째 탭이 여기까지 끝났고요. 이게 왜 굳이 이렇게 이걸, 그죠? 음, 내보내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뭐가 나와 있을까요? 기부금 관련해서 제시한 자료에는 없는 것으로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작년에 기부금 한도 초과가 천만 원 있네요. 여기 기부금, 이거 작년 거죠, 작년 거. 네, 이건 작년 거. 예. 여기 보면 작년에 기부금 한도 초과 천만 원 나와 있고요. 전년도에 지출한 기부금은 전액 지정기부금이다. 그러니까 이게 지정기부금 한도 초과라는 얘기죠. 지정기부금 한도 초과 천만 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첫 번째 탭은 어쨌든 다 끝났고요. 두 번째 탭에서 이월 계수금은 없어요. 이월 계수금은 없고요. 네, 여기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지정기부금 한도 초과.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십오 번 천만 원. 천만 원. 그러면은 이월 액증 손금 산입액이 얼마라고 뜹니까? 천만 원 떴죠? 얘를 천만 원 이렇게 네, 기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해답하고 틀릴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 그 문제집은, 문제집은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오기 전 거. 네, 업그레이드, 이 개정세법이 반영되기 전 거고요. 지금 이 프로그램은 개정세법이 반영된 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해답이 틀립니다. 천만 원이 다 손금산입 되는 거예요. 자, 이, 이게 어떻게 바뀌었느냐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잘 보세요. 지정, 지금 현재 지정기부금 한도가 삼천오백오십이에요. 삼천오백오십. 근데 지정기부금 지출한 게 삼천만 원이죠. 바뀐 세법에서는, 바뀐 세법에서는 삼천이 아니에요. 작년에 한도 초과된 게 천만 원 있잖아요. 요거 작년에 한도 초과된 거 여기 천만 원 합쳐서 사천만 원이, 사천만 원이, 예, 기부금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삼천오백오십만 원이 한도액인데 올해 거 삼천, 작년에 한도 초과된 거 사천, 두 개 합쳐서 사, 사천이니까 한도 초과가 사백오십이 나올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만 원을 입력을 하면, 천만 원 입력하면 삼천만 원하고 천만 원 손금 산입됐으니까는 두 개 더해서 사천 인정이 되는 거고요. 한도액이 삼천오백오십이니까는 한도 초과가 사백오십만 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번 연도 천만 원을 다 비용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한도 초과는 사백오십만 원이 지정기부금 한도 초과로 뜨는 겁니다.
요렇게 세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요 삼천만 원에 작년에 한도 추가된 거 천만 원, 두 개 합쳐서 사천만 원. 근데 한도액은 삼천오백오십이니까 한도 추가는 사백오십만 원이 된다. 한도 추가는 사백오십만 원. 그래서 요 어쨌든 저희는 십오 번에 뜬 금액을 해당 연도 손금 취인액란에만 입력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저장하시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오 번. 다음 자료를 통해서 법인세법상 가산세 계산서를 작성을 하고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를 완성을 해라. 중소기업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법인조정 이 들어가셔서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 들어가시면 돼요. 당기순이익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일억 사천. 그리고 입금산입, 여기 입금산입이 천이백사십만 원 있죠? 여기 천이백사십만 원 입력하시면 안 되고요. 법인세 비용이 천만 원 있으니까 손금불산입이잖아요. 더해서 천만 원 더해서 이천이백사십만 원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 있는 법인세 비용 천만 원하고 여기 있는 입금산입 두 개 더해서 입금산입란에 이천이백사십, 손금산입은 천백칠십, 천백칠십만 원 들어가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까지 한 겁니다. 이런 자료는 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세무조정하는 것도 아닌데 뭐, 그죠? 이월 결손금 관련된 자료가 나와 있어요. 이월 결손금 관련된 게 어, 가장 뭐 멀리 있는 게 이천십칠 년도 거니까 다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육백만 원이 이월 결손금란에 들어갑니다. 이천구 년 이후 거는 십 년간 이월 공제가 되잖아요. 이천구 년 이후, 이후 거는 십 년간 이월 공제가 되는 거니까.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은 최저한세 적용 대상입니다. 연금 인력개발비 세액공제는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 아니고요. 십칠 번, 십구 번에 각각 따로따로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자, 법인세 중간예납세액으로 오백만 원 납부하였다. 그죠? 오백만 원, 법인세 중간예납세액 오백만 원 납부를 했고요. 오백만 원. 그 다음에 원천납부세액 명세서를 조회해서 반영을 해라 라고 나와 있어요. 원천납부. 그죠? 원천납부세액 조회 명세서를 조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오기 확인. 얼마나 나와 있을까요? 칠만 원 나와 있네요. 칠만 원. 칠만 원 나와 있어요. 저장하시고 원천납부세액은 칠만 원 있습니다. 칠만 원 입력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일용직 지급명세서 사천만 원을 유월 삼십일에, 여러분 일 분기면 잘 들어보세요. 일 분기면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
다음 달 말까지니까 사월 삼십일까지 제출을 했었어야 되죠. 사월 삼십일. 근데 유월 삼십일까지 제출을 했으니까는 일 퍼센트 가산세인데 삼 개월 이내 제출했으니까 오십 퍼센트 감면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일 분기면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 것까지고요. 사월 삼십날 제출을 했었어야 돼요. 그러면 가산세는 없겠죠. 근데 지금 유월 삼십날 두 달 뒤에 제출했으니까 일 퍼센트. 그러면 사십만 원인데 삼 개월 이내 제출했으니까는 오십 퍼센트 감면. 그래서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 그리고 증빙자료 수취하지 못한 거 삼만 원 초과 이천만 원에 이 퍼센트 사십만 원. 두 개 더해서 육십만 원이 가산세가 되는 거죠. 가산세는 육십만 원. 가산세는 육십만 원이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더 이상 없습니다. 분납할 것도 없죠. 이렇게 해서 끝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